이 잎사귀를 순서적으로 이렇게 차근차근 이렇게 차근차근 해서 이렇게 가고, 그다음 여기 이렇게 가고 순서적으로 이렇게 싹 해서 이렇게 딱 매주게 되면 이제 이 자체가 다 보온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게 한 겹 한 겹 이제 얼어서 들어가는데 시간이 걸리죠. 그래서 그래 되면 이제 안에까지 침투할 때까지는 이제 굉장히 많이 추워야 되겠죠, 여름날. 그래서 이제 이렇게 겹겹이 딱 매두게 되면 한겨울도 이렇게 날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그 뭐 지리산 자락이라든지 강원도처럼 그 막 날씨가 영하가 뭐 몇십 도로 떨어져 버린다면 이렇게 뭐 매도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것은 강원도가 아니지 않습니까? 지리산 자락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춥지 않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매만 두더라도 한 겨울 내내 봄에 올 때까지 이 상태를 두고 추봉펜션 오는 고객님들에게 이제 한 번씩 뽑아서 드릴 수 있는 것이죠. 이제 그 수확 시기가 이제 됐습니다. 맛도 들었고요. 그래서 추봉펜션 오시는 고객님들에게 무료로 이제 한 포기씩 그렇게 이제 제공할 그런 예정입니다. 추봉펜션 오실 때는 야채를 안 가져오셔도 됩니다. 조금 전에 보셨다시피 아직까지 봄에 심은 이게 고추도 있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고추는 땡초예요. 땡초. 땡초고요. 그 다음 바로 옆에는 이제 일반 고추가 여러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이제 배추가 옷을 여러 겹 이렇게 입은 그런 형상이랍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배추가 이제 월동을 잘 하겠죠. 추봉펜션은 이제 추봉펜션 오신 고객님들에게는 야채를 연중 무료로 이렇게 다양한 야채를 제공하는데요. 추봉펜션 오실 때는 야채를 준다고 해서 무작정 오시면 안 돼요. 와가지고 뭐 모든 야채를 준다고 해서 그냥 왔다고 하면 서로 입장이 난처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야채란 거는 노지에 있는 야채이기 때문에 그 100% 다 야채가 다양한 야채가 있을 수가 없어요. 이 계절에는 없는 야채가 무슨 야채가 없냐면요, 깻잎. 깻잎은 이제 이미 그 봄에 심어서 수확이 끝나가지고 이제 깻잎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마늘도 좀 가져오시고요. 양파도 사실은 수확을 많이 했는데 저장고에 넣질 않아서 양파가 이제 수확이 이제 다 거의 소진이 됐습니다. 이것들은 땡초고요.
그 서리가 안 왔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이렇게 싱싱하게 많이 열려 있고요. 이제 얘들은 이 고추들은 이제 그냥 그 땡초가 아니고 일반 고추. 자, 이렇게 지금 열어 있고요. 아직까지 서리가 안 오기 때문에 이렇게 열려 있는 것이랍니다. 오늘이 2020년 12월 11일입니다. 그러니까 어저께가 공수처법이 이게 뭐 이렇게 새로 이렇게 법안이 만들어졌고, 또 윤석열 검찰총장 뭐 징계위원회가 열렸던 그런 역사적인 날인데요. 저희들 같은 서민들이 뭐 그런데 신경 쓰겠나요? 이게 하여튼 이곳은 월동을 나기 위해서 제가 며칠 전에 이렇게 배추를 이렇게 노끈으로 이렇게 쫙 맸던 것이고요. 이것들은 지금 오늘 지금 저쪽으로 지금 매가는 그런 지금 중이었고요. 이것은 또 며칠 전에 묶었던 빨간 배추입니다. 빨간 배추인데 올해 그 작황이 그리 좋지가 않네요. 그 다음 이것은 저 끝에 이제 가물가물한데 저 끝까지 그 특작물입니다. 지금 한번 보시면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지금 빨간 무가 이렇게 보이는데요. 여기는 일부분은 빨간 무고, 그 다음에 가면 이제 레드무고, 그 다음 수박무, 그 다음에 뭐 비트, 순무, 뭐 이렇게 그 과일무, 이렇게 뭐 다양하게 저 끝까지 한 6, 7가지가 심어져 있는데요. 네, 이것은 이제 추봉펜션 고객님들에게 이게 하나씩 생식으로 드시라고 이렇게 드릴 그런 용도랍니다. 이렇게 줄기도 이렇게 빨갛답니다. 무가 이렇게 지금 속에 숨어져 있는데 무가 이렇게 빨갛고요. 줄기도 이렇게 빨갛습니다. 네, 이쪽에서부터 저 끝까지는 이제 그 알타리 김치도 담고 동치미도 담고 또 시래기도 만들고 그런 용도로 지금 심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씨앗들은 이제 아무래도 특작물이다 보니까 일반 무 씨앗의 몇 배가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이제 풋마늘을 제공하려고 이렇게 심어놨는데요. 이제 조금 더 크면 이제 풋마늘을 제공해도 될 것 같아요. 아직은 조금 어려요. 조금만 더 이렇게 크면 풋마늘을 제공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요거들은 아까하고는 또 더 다른 고추입니다. 아까는 땡초하고 일반 고추였는데 얘는 또 특작물인데요. 이게 약간 고추가 연두색이에요. 약간 연두색인데 이것은 비타민 고추라고 약간 땡초도 아닌 것이 일반 고추도 아닌 것이 약간 뭐 매울 듯 말 듯 굉장히 당도도 높고 맛있답니다. 그리고 이쪽은 보라고추. 아직 보라고추도 아직까지 이렇게 보라고추 한번 볼까요? 이게 보라고추인데요. 이게 보라고추인데 아직까지 서리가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추봉펜션 고객님들에게 조금씩 따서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 그런 알토란 같은 야채인데요. 일단 다른 데는 뭐 고추가 하우스에서 나오겠죠. 그렇지만 저희 집은 아까 이렇게 노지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다는 것. 그 다음 이것들은 이제 그 치커리 종류들입니다. 이 치커리, 다양한 치커리가 저기 쫙 심어져 있는데요. 이제 뭐 이렇게 이거 조금 저거 조금 저거 조금 또 저거 조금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뜯어서 이렇게 제공을 하는 그런 고급진 야채랍니다. 이것은 또 그 핫한 야채입니다. 방울양배추. 제가 해년마다 심어서 추봉펜션 손님들에게 계속 제공을 했었는데 인기가 좋아서 올해는 정말 많이 심었어요. 저 끝까지. 한 나무에 많이 열 때는 뭐 한 70개도 연다고는 하는데 제가 봤을 때 뭐 한 30개, 한 나무 하나당 한 30개 정도 이렇게 여는 것 같아요. 한번 밑을 한번 찾아볼까요? 자, 이게 그 방울 양배추랍니다. 이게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수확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게 금방 이게 한 나무인데요. 이게 한 30개 이상은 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추봉펜션 오신 고객님들에게 이렇게 봄 야채는 아니지만 겨울 야채들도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제공하려고 이렇게 준비. 이거는 지금 아직까지 배추를 이제 묶지를 않았는데, 저쪽 묶고 나면 이쪽도 이제 잡아 매야죠. 왜냐하면 빨리 매줘야 안에가 탐지게 그 속살이 꽉 차니까요. 자, 추봉 펜션은 이 도시 이 농촌 체험 말고도 청정바다로 배를 타고 나가서 이제 도시어부 체험으로는 뭐 감성돔 낚시, 참돔 낚시, 뱅어돔 낚시, 뭐 돌돔 낚시도 있겠지만 또 이렇게 생활 낚시로는 뭐 전갱이 낚시, 고등어 낚시, 학꽁치 낚시, 뭐 이렇게 뭐 요즘 쥐고기까지도 이렇게 잘 물어주고 있는데요. 이제는 학꽁치 전갱이는 살살 이제 저물어 가고, 왜냐면 이게 그애들은 수온이 따뜻한 데서 사는 녀석들이니까. 그래서 이제 학꽁치 얘가 이제 주종을 이루고 이제 뭐 저 머지않아서 이제 그 호래기도 물어줄 걸로 예상이 되고, 이제 본격적으로 볼락우철이 됐답니다. 그래서 볼락도 났고, 또 통발 체험도 하고 추봉펜션 오시면 다양한 체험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추봉펜션은 아무래도 섬에 있는 관계로 섬은 이제 코로나19로부터 좀 어떻게 보면 좀 안전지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마스크 뭐 이렇게 착용이라든지 사회적 거리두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뭐 그냥 하지 않고 이렇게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곳이 한산섬이랍니다. 한산섬에.